아빠 보여줘.
위로 앞에서 옆, 다 바닥 완전 삼십육 점 일. 여물리 체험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에 밭에 가서 무 뽑고 김장 체험하고 점심 드시고 군고구마하고 운동장에서 다행히 비가 그쳐서 연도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가 뭐 이렇게 시원찮어 이런데 사실 이파리를 제치고 보면은 무는 굉장히 똘똘하고 좋아요.
아니 여기 여기
자, 테이블에 보시면 이름표가 있을 거예요. 자, 얘 이름이 참 많더라고요. 우리 친구 얘 이름 뭐예요? 알타리, 총각무. 그 불려지는 이름이 참 많아요. 그죠? 자, 여러분의 손맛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위로, 앞에서 옆으로. 자, 바닥, 완전 바닥에 한번 밑에 바닥에 있는 멸치액젓도. 와, 여기 색깔 맛있어 보인다. 우리 친구들 김치 싫어해?
다 먹었어 그거?
들어갑니다.
가셔서 고구마가 안 보이게. 네. 네. 거예요. 그러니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주면 뜨더라고요. 내가 그리고 싶은 거 그려보세요. 예쁘게 멋있게.
많이 하고 글씨도 좀 좋고.
바람이 안 불어서 애들이 막 있나?
아, 오늘 너무 <laughs> 좋았어요. 김장도 해보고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는데 아이들이랑 나와서 연두 날리면서 맛있는 밥도 먹고 맑은 공기 쐬서 좋았어요.
여기 이제 공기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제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그런 프로그램들을 해봐서 너무 즐겁고 좋았습니다.
연날리기가 너무 재미, 어, 힘들었지만 재밌었고 김치 담그는 게 어, 아주 재밌었고 밥도 맛있었어요.
양평 여물리 체험마을은 산 좋고 물 맑은 양평에서도 최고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도시와 농촌이 서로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특색이 있어요. 가을에는 수확체험, 고구마나 옥수수나, 그리고 겨울에는 주로 김장체험, 이렇게 서로 특색 있는 체험이 있습니다.
어, 여물리는 총각김치가 맛있다는 말을 예전부터 많이 들어서 저희 마을은 어, 독특하게 총각김치로 버무려서 가져가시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 배추와는 달리 총각김치는 아이들이 마음껏 주무르고 가지고 놀아도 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입장에서는 거의 클레이 주무르듯이 가지고 놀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맛있는 총각김치 담아가시고 반응이 제일 좋습니다.
자, 선물.
안녕히 계세요.